여러분 부모님이, 아버지가, 니네 엄마가 너 낳았을 때 세상을 얻은 줄 알았어요. 세상을. 만약에 물어보는 거야. 누가? 너희 어머님한테. 아드님이 희생당해서 지구상에서 없어지시면 돌아가신 예수님이 재림하십니다. 더불어 부처님도 살아나시고 지구에 평화가 옵니다. 미래가 생깁니다. 아드님 좀 주세요. 엄마가 주실까?
너 엄마를 위해서 죽을 수 있니? 그럴 수 있어요? 혹은 아빠를 위해서 죽을 수 있어요? 대답해도 막상 그런 상황 오면 쉽지 않을까? 고민을 하잖아. 부모는 고민할까? 고민 안 해요. 칼을 맞아야 되는 상황이라 하면 엄마가 고민할 것 같니? 일 초라도? 아버지가? 고민할 일 없어요.
여러분 부모님이, 아버지가, 니네 엄마가 너 낳았을 때 세상을 얻은 줄 알았어요. 세상을. 그렇게 소중한 여러분입니다. 여러분 부모한테 여러분은 지상 누구보다도 소중해.
근데 너는 부모님한테 뭐 해줬어? 해준 거 있어요? 너 받아 처먹기만 했잖아. 안 그래? 네가 해준 게 뭐 있어? 옷 입고, 밥 먹고, 잠자고, 여름엔 시원하게 에어컨 틀고, 겨울엔 따뜻하게 하고, 비싼 돈 내서 학원 보내주고, 심지어 모시러 오고 데려다 주고.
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. 그걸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. 쉬고 싶겠지. 그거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누리고 있으면 안 돼. 그러니까 항상 감사하다고 말을 하고 하는 게 중요한 과정일 수 있어. 너희들이 나중에 이걸 당연한 거로 생각하면 아버지께서 급한 일이 있어서 오늘 저녁에 못 오니까 너 버스 타고 와라. 그럼 짜증나. 왜 짜증나? 근데 짜증을 내.
엄마가 너한테 왜 그렇게 해줘야 되느냐고. 자기들이, 당신들이 놀지 않고 먹지 않고 자지 않고 일해가지고 번 돈을 니네한테 때려박고 있잖아. 근데 여기 와서 동태짓거리 하고 멍 때리고 핸드폰하고 그림 그리고 친구랑 옆에서 종이로 써가면서 그런 짓을 왜 하고 있니?
여러분 인생을 다시 되돌아보는 시기를 조금이라도 가져보세요. 어렸을 때 꿈은 다 없어지고 초라한 오늘 상황이 있는데 내가 과연 어디로 가야 될 것인지 생각해 보십시오.
니네가 할 수 있는 건 존나 웃기게도 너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밖에 없어. 그게 뭔데? 그냥 공부하세요. 공부하면 네 엄마가 좋냐? 네 아빠가 좋냐? 그리고 네 인생이야. 대신에 부모님 노력에 네가 침 뱉지는 말아야지. 안 그러니? 아, 물론 힘들고 피곤해. 당연히 그렇지. 나도 그랬어. 근데 그분들이 한 거를 생각해봐. 불쌍하지 않냐고. 미안하고. 근데 엄마가 원하는 건 더 골 때려. 자기를 위해서 하는 게 없고 네가 잘 되래. 존나 그런 거지 같은 게 다 있어. 그치? 내가 잘 되래.
엄마는, 아빠는 네가 할 수 있는 건 네가 잘 되는 것밖에 없어요. 졸리고 피곤하고 핑계입니다. 뭐 너무 냉정할 수도 있지만 존나 아이러니한 건 네가 진짜 잘 되는 게 부모님한테 제일 효도하는 거예요. 부모님들 그거 보고 좋아하잖아. 자기가 못 입고 안 쓰고 잠도 못 자고 헌신해도.
가족이 붕괴하는 가장 단순한 이유는, 단순한 이유는 누리는 걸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가족은 붕괴하게 돼 있어요.
한 번이라도 그런 생각하세요. 그거보다 더 자극제가 되는 거 없지 않냐? 힘들고 그럴 때 한 번이라도 니네 엄마랑 아빠 생각해보세요. 그분들이 뭔 죄가 있는지. 몸 피곤하고 눕고 싶고 친구랑 떠들고 싶고 그런 상황 조금 지금보다는 나아질 거예요.
당신들이 느낄 수 있는 행복을 느끼게 해줘야 돼.